많은 사람들이 묻는다. 거 쓸데없이 개인기 왜 하냐고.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선 우선 내가 축구를 왜 좋아하는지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다. 나는 왜 축구를 좋아하는가를 생각해봤다. 예리하게 멀리 찔러주는 킬패스가 성공할 때의 희열, 역동작을 걸어 수비를 제칠 때의 느낌이 좋아서다. 물론 볼이 볼네트를 가를 때의 시원한 느낌도 좋아한다. 결국 승리를 하면 더 좋겠지만 축구를 좋아하는 근본적인 감정은 아닌 것 같다. 다른 이들은 공을 경합할 때의 몸싸움을 좋아할 수도 있고 헤딩의 감각을 좋아할 수도 있다. 또한 심장이 터질 듯이 달리는 느낌을 원할 수도 있다. 그래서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의 선수들과 전략들이 존재한다. 이런 면에서 승리라는 결과보다 90분간 축구라는 경기 속에서 얻는 다양한 감각들을 우리는 더 원하는 것이다.
그래 안 그래?
내가 개인기 연습에 열중할 때 종종 개인기 그까짓 거 골도 못 넣는데 뭐하러 하냐 는 사람들을 본다. 결과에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필요가 없다는 냉소적인 태도 속에는 개인기에 대한 열등감이나 질투와 함께 무조건적으로 결과에 집착하는 우리나라 스포츠계의 고질적인 문제점도 보인다. 결과에만 집착하는 태도는 리스크가 크다. 결과가 안 좋으면 90분간 그 순간순간의 순수한 즐거움을 놓치게 된다. 반면 그 순간을 즐기면 90분간의 그 즐거움은 얻고 간다.